자, 이번에는 부채꼴의 중심각과 호의 길이, 그리고 부채꼴의 중심각과 넓이 사이의 관계를 설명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건 거꾸로 생각하면 좋아요. 오른쪽부터 1, 반으로 접어서 2, 또 반으로 접어서 3, <clears throat> 4 이렇게 접었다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중심각의 크기는 계속 반으로 줄죠. 그죠? 중심각의 크기는 계속 반으로 주는데 넓이도 반으로 줄어요. 그죠? 그리고 호의 길이도 반으로 줄어요. 넓이뿐만 아니라 처음에 호의 길이는 원주였죠. 그러다 반으로 접으니까 반원 2분의 1 줄었죠. 그 다음에 4분원 또 2분의 1로 줄었죠. 그 다음에 8분원. 어때요? 중심각의 크기에 따라서 호의 길이, 그 다음에 부채꼴의 넓이가 계속 반으로 줍니다. 그러면 일정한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건 무슨 이모티콘 같은데요. <laughs> 하나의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 같은 거예요. 하나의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 같은 두 부채꼴을 그리게 되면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 그리고 넓이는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포개어지니까, 그죠? 회전해서 포개어지니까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서로 일치합니다. 그걸 정비례한다라고 이제 말할 거예요. <clears throat> 자, 마찬가지로 중심각의 크기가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됐어요. 그죠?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4배가 되면 부채꼴의 호의 길이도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되고요. 넓이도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중심각의 크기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에 정비례합니다 라는 걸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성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 그 다음에 호의 길이와 부채꼴이 따로 했구나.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 또 하나 중심각의 크기와 넓이 사이의 관계인데요. 정비례합니다.
하나의 원에서요. 하나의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각각 같습니다. 중심각의 크기 같은 부채꼴을 찾게 되면 호의 길이도 같고 넓이도 같습니다. 또 한 원에서 그 반대도 성립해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합니다. <clears throat> 중심각의 크기가 2배, 3배, 4배로 증가하면 호의 길이 넓이도 2배, 3배, 4배로 증가해요. 이거를 정비례한다고 그랬죠. 자, 이런 성질을 찾아낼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건 대단히 쉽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밑에 있는 2번을 볼게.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1번을 볼까요? <clears throat> 중심각의 크기가 하나의 원에서 같아요. 40도로. 그죠? 그러면 호의 길이도 서로 같아야 됩니다. 따라서 x는 얼마예요? X는 4cm 이렇게. 매우 쉽죠? 자, 2번도 볼까요? 그 역도 성립합니다. 정비례 한다고 그랬으니까 비례식을 만들어 보자. 자, 120도일 때 20cm의 호의 길이가, 그러면 x도일 때 5cm, x는 몇 도일까요? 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례식을 만들 수 있어요. 정비례한다는 것은 비례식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심각 120대 호의 길이 20 이퀄 중심각 x 대 5 이런 비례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계산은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가 되는 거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가 돼서 20x는 이퀄 120 곱하기 5. <clears throat> 자, 여기서 x를 구하는 거니까 양변을 x의 계수인 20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럼 약분하고요. 자, 약분하고 x의 값은 따라서 x의 값은 5, 6, 30이 되겠죠. 그죠? X는 30. 이렇게 비례식으로 만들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이번엔 넓이도 해당이 됩니다. 넓이도 정비례예요. 자, 여러분 3번 그림을 보고 비례식을 세워보세요. 3번 그림에 맞는 비례식을 세워보자.
자, 중심각대의 넓이, 중심각대의 넓이 이렇게 세우면 되겠죠. 중심각대 넓이로. 자, 그런 다음에 x가 외항에 있으니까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식을 세우면 30x equal 2 곱하기 150이 되겠고요. 양변을 30으로 나눠주는 겁니다. 약분이 되고 우변도 약분이 되고 x는 따라서 x는 10 넓이니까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매우 쉽죠? 그러니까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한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에 정비례합니다. 정비례합니다. 근데 현은 그렇지 않아요. 아까 이제 영상에도 나왔지만 한 원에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중심각 사이 정비례하지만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여기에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개의 부채꼴이 있습니다. 그죠? 부채꼴 OAB, 부채꼴 OBC. 자, 그런데 거기에 현을 그어보는 거예요. 자, 중심각에 대한 각각의 현을 그어보세요. 그러면 AB가 되겠고 BC가 되겠죠? 자, 그런데 중심각을 두 배로 늘렸어요. 중심각이 각 AOC야. 이럴 때 현을 그리면 중심각은 두 배로 늘었는데 현의 길이는 두 배는 아니죠. 그죠? 두 배가 안 돼요. 두 배보다 작습니다. 선분 OC의 길이는 선분 AC의 길이는 작습니다. 현 AB 더하기 현 BC보다 작아요. 두 배가 안 돼요. 그러니까 정비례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중심각의 크기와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고요. 중심각의 크기와 정비례하는 것은 호의 길이와 넓이입니다. 부채꼴의 넓이는 정비례해요. 현은 아니다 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